어, 일단 오늘 경기 이기게 돼서 기분 좋고 남은 경기도 잘 준비해서 꼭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도 이제 첫 승하고 이제 그 다음 이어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잘 이어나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뭐 다른 거보다 조금 뭐 유충 싸움이나 아니면 움직임에서 조금 좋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부족한 점도 물론 있었지만 개선해 나가면 좋아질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조합 활용을 되게 잘한 것 같아서 좀 운영으로 좀 이득 많이 본 것 같아요. 어, 일단 저희가 막 되게 좀 라인 주도권으로 상대보다 좀 리드하면서 좀 돌아다니고 좀 커버 플레이 그런 것도 조금 잘했던 것 같아요.
좀 사이드에서 상대가 좀 점으로 노리기 좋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콜이 잘 됐고 커버도 약간 최소 인원이 되면서 인원 분배가 좀 잘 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움직임 싸움이 용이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콜적으로 다 이제 필요한 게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어, 뭐 몇 가지 있지만 뭐 제일 컸던 거는 첫 경기에 조금 스무스하게 움직임으로 게임을 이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중간에 미끄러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은 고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신인 선수들 모두 포텐이 높은 선수고 조금 어, 포텐셜이 확실히 높다고 생각하고 있고 더 발전할 여지도 확실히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다 좋은 선수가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어, 둘이 일단 피지컬도 너무 좋고 교전도 너무 잘해가지고 네, 되게 잘하는 친구들인 것 같아요. 뭐 라인전에서는 뭐 안 좋게 나올 때도 있었는데 되게 한타 때 포커싱 같은 거를 다 받아주니까 이제 딜러 입장에서 딜하기 되게 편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팀에 너무 네, 잘해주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막 게임할 때 막 엄청 이렇게 화난다는 건 잘 없어가지고 되게 그냥 주어진 상황에 맞춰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밴 픽적으로는 뭐 그렇게 얘기를 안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예, 다음 경기에 영향이 갈 수도 있으니까 뭐 따로 답변하지 않겠습니다.
어, 골드킹을 받으면 좋겠지만 어, 이번 시즌이 그래도 상체의 영향력이 조금 많이 높아진 것 같아서 아마 골드킹을 조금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네, 싶습니다.
어, 오늘 일단 경기 이기게 돼서 기분 좋고 다음 경기 꼭 이겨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가 이 연승 이제 했, 했었는, 했는데 이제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서 연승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